고구마 물어서 다 익었어. 여기 있는 거. 이제 물탱크 채우고 가야지. 그럼 내일 내가 자고 올 때까지는 저 탱크가 물을 알아서 줄 거야. 이 삼 일 동안은 이제 쨍이 펴서 말라 죽을 일은 없는 거지. 아까 더울 때는 쉬었다가 좀 시원할 때 했지. 저 자동차 인버터가 있거든. 이거 전원을 공급시키고 마지막 펌프를 한번 펌프질을 해야지. 이 핸드폰도 건전지 충전을 좀 했어요. 자, 내일 꼭 전파사 가서 이거 꼭 잘라버려야 돼. 아, 이거 접촉 불량 나. 직구로 오는 것들은 쌍글이다. 대가리 잘라서 코드를 바꿔버려야 돼, 다. 작동 안 되잖아, 이거 접촉 불량으로. 아이씨, 전원 안 껐구나. 오케이. 삼분의 일 남았는데 이제 이걸 채워야지. 꼭대기까지. 여기 비닐하우스를 치던 뭘 주워오던 컨테이너를 내가 태양전지로 전기를 만들 수가 있거든. 안중에 마지막 주유소 문 닫은데 거기서 딱 삼천만 원 들여서 구 킬로미터를 설치했는데 일 년 지나서 그냥 다 뜯어버리겠대. 내가 다 뜯어왔지. 전기는 남아돌게 만들 수 있지. 요 통을 더 지금 농막에 두 개가 요긴하게 쓰고 있는데 요 옆에다 하나를 더 갖다 놓으면 T자를 이어 놓으면은 내가 하루에 한 번 할 필요가 없잖아. 이틀에 한 번이고 횟수를 늘릴 수, 늘리는 거를 축소시키, 축소시킨다? 늘릴 수 있는 거지. 덜 할 수 있는 거지. 채우는 시, 날짜를.
이 천 리터짜리 아홉 시, 열 시에 와서 한번 채우니까 이게 밑에까지 삼분의 일, 오분의 일, 오분의 이, 삼분의 일 조금 더 내려왔었어. 밤새 한 방울씩 미긴 다음에 내일 낮에 한번 올 때까지는 견디겠더라고. 채우고 나서 이제 복귀하겠습니다. 고구마 물 주는 것도 일이더라고. 다 이어버렸어, 씨. 지가 알아서 물 다 주는 거지. 초기 때 여기다가 뿌리 잘 내리게 하는 약품 다 썼거든. 그리고 또 약품이 또, 또 두, 두 개를 주셨는데, 첫 번째 약품은 그게 삼만 원짜리였고, 두 번째 약품도 두 개 덩어리가 대충 그럴 거야. 그거는 어느 정도 살았을 때 주는 영양제래. 그때 요거 공급시킬 때 여기다 타버리는 거지. 이제 할 게 없네. 모두 심었겠다. 고구마도 심었겠다. 이제 할 거 없네. 한기야, 나 할 거 없다 이제. 오늘 끝내버렸어. 영상은 여기까지.